근데 열심히 산다 그래. 굉장히 열심히 살아. 욕심도 많고. 군대는 언제 가나. 30. 네.
불러드릴까요?
워메, 겁나 열심히 사네. 노래하네.
네, 가세요.
응. 겁나 열심히 산다 그래. 내가 신뢰할 없고 놀랄 없이 진짜 열심히 살았다 그래요. 응? 와, 이분 지금 현재 상황 괜찮아요? 왜냐하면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뭐 2년 동안 한 해는 편안하지 않는 한 해인데. 응? 왜냐하면 이분은 굉장히 약간 좀 이분 같은 경우는 정직한 면도 있고 인내심도 있고, 응? 그리고 한편으로 보면은 굉장히 내가 쉬지 않고 열심히 한다 그래. 근데 또 화를 내면은 고집이 또 외고집이라고 그러네. 고집이 세다 그래 또. 응? 응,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은 상황에는 뭔가 움직임이 활동하나 봐? 움직이나 봐?
네, 공연 다니고 있죠.
그 현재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사람은 내가 움직인다 그래. 활동한다 그래. 근데 이제 이분은 공연 다니는데 이 무슨 구설이 있어요? 구설?
아니요, 구설 없어요, 이분.
그래요? 근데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구설은 없지만 이 사람이 지금 서른자가 딱 되면서 작년에도 마찬가지고 올해도 마찬가지고 올해는 이제 내가 사람을 내가 뭔지 모르는 이제 사람들 간에 우리가 약간 우리가 있잖아. 사람이 살면서 이러쿵저러쿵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이 구설 씹는 거. 그런 게 좀 있다 그래. 이 사람 누군데?
이분은 민규 씨라고 해서 세븐틴의 리더고요.
아, 네, 몰라요.
누군지 모르시나요?
그래서 구설이랐나 보다.
근데 그게 구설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야, 뭐 TV에 나오고 구설이다, 이 그런 구설이라기보다는 우리끼리 있잖아. 아, 쟤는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있잖아. 사람이 오르락 내리락. 근데 정말 열심히 한다. 이분. 열심히 하지 않아요? 이분 굉장히 열심히 한다 그래. <coughs> 야, 근데 어차피 현재 이분이 놓여져 있는 상황은 이 사람은 내가 이렇게 공연 다니면서 우리가 말하는 돈을 벌어야 되는 거지. 근데 지금 그래도 활동하나 봐. 나이가 30인데.
이분이 아직 군대를 안 갔어요. 그리고 저희 세븐틴 멤버들 중에 두 분이 작년에 이제 입대를 하셨고요. 이분은 아직 안 가셨거든요.
언제 가?
그거는 모르겠어요.
네. 근데 열심히 산다 그래. 굉장히 열심히 살아. 욕심도 많고. 군대는 언제 가나? 30. 늦어도 30살 하반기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올해 하반기요?
아무 말이 없어요?
네, 딱히 나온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올해 하반기에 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전 그렇게,
음,
그렇게 느껴. 아, 그래. 군대는 더 늦으면 안 되잖아요.
뭐 그거는 저도 정확한 기준을 몰라서.
나도 모르지만은. 하반기 돼서 가지 않을까. 군복무 해야 되는데. 지금 해야 된다고 나오는데, 지금. 군복무. 해야 돼.
군 공부요?
군 복무. 내가 해야 될 거는 해야 되지 않나? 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가야 되지 않겠나. 많이 준비해서 가야 되지 않겠나. 상반기, 하반기 나눠진다고 하면.
올해 하반기에 간다는 거잖아요.
그치. 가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나오네요. 가야지, 이제는.
이분 연애운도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아, 이분이 연애운이 있을까요? 연애운이. 연애운은 아직 없어. 내가 바삐바삐 움직이고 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대. 아직은 없어. 아직은 없어요. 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대요. 응, 없어요. 그 보는 눈이 상당히 높아. 응. 자, 군대 가는 걸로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